1429년 조선의 임금 세종의 명으로 우리나라 풍토에 맞는 농법을 정리한 최초의 농서 농사직설을 편찬하게 되는데, 그로부터 600년 후 대구 수성구에서 새로이 농사직설을 써내려가는 농부들이 있었으니 황금손 강영수, 작물왕 서종효, 농부세프 유경호, 이들이 써내려가는 좌충우돌 영농일지 신농사직설 지금 시작합니다. 삼형제의 또 다른 텃밭에서는 한 달 전에 심어둔 작물들이 쑥쑥 커가고 있는데요. 예, 농부의 가슴을 뛰게 하는 수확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신농사직설.
네, 아, 벌써 가을인데요. 가을 하늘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뜨거워. 네 뽀얀 햇살을, 피부를 뜨겁게 막 달구고 막 탈 것 같아.
따갑고. 왜 이렇게 버벅거려요? <laughs> 오늘따라.
가을 되니까
뜨거워.
가을 되니까.
버벅대네.
타. 아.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예.
여름 햇살보다 가을 햇살이 더 탑니다.
예. 맞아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봄, 가을에 더 타게 돼 있어요.
예. 근데 지금 여기 있는 지금 이 장소
네.
그렇지.
굉장히 낯선 장소인데
새로운 곳이죠. 새로운 곳.
아, 여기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다른 농장.
여기 어디죠? 예. 다른 농장.
예, 파련 농장입니다.
예.
파련 농장.
파른 농장. 아, 여기가 뭐 하는 곳인가요?
네.
뭐.
여기는 도시민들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주말 농장이 있고요.
예.
그렇지.
아.
그리고 사람들이 체험을 할 수 있게 여러 가지 작물을 심어서 체험을 살짝 하는.
네. 네.
뭐 옥수수, 고구마,
아. 옥수수, 고구마,
그렇죠.
배추,
배추,
무.
무 모든 것이 다 있다.
무. 아. 근데 여기 뒤에 보면 저희가 지금 이 굉장히 또 이 익숙한 작물.
<laughs>
네.
예, 뭐죠 이게?
아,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 가을 농사가 김장 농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 예. 예, 예.
그 김장 농사를 하는 곳입니다.
아.
무 배추가 있는 곳이에요.
무 배추를 심어놨구나. 지금 어느 정도 심겨져 있나요, 지금?
네. 무 배추가 여기랑 두 줄, 무가 저쪽.
예. 예.
여기 한 150평 정도 됩니다.
네. 150평 정도?
네.
아, 이거 양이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지금 이래 보여도.
양이 어마어마하죠?
150평, 150 너무 보이는데.
예.
지금 봤을 때 그 서 의장이 배추와 무를 봤을 때 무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기서 바로 입증했잖아.
지금, 예.
지금. 무가 훨씬 많잖아.
아, 정말, 예.
무가 먼저냐 배추가 먼저냐, 그 논란의 시작은 한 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요.
아, 무가 좋을지, 이 배추가 좋을지, 한번, 뭐, 심도 있게, 예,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염색체 46개 중에 이 중에 23번 한 두 번째 염색체 배추 유전자.
이게 한번, 예, 저 번째.
당시 나름 논리정연한 배추 지론으로 강의장의 무찬양론을 압도했던 서이장.
거의 베이스야. 베이스야. 무가 강해.
그건 베이스가 아니고 부속품이죠.
그리고 배추.
부속품. 우리 어머님이 김장을 하실 때 양념이 남으면 깍두기 담습니다.
예. 가자.
근데 왜 실전에서는 무를 더 많이 심은 걸까요?
양념이 안 남는다.
물을 또 유독 많이 심은 이유가 있나요, 혹시?
그치. 사람이 배추가 좋다고 했더니 무를 좋아하는구만.
예. 예. 어.
아씨.
<laughs> 아, 싫어요. 아, 싫어요. 무슨 말이에요, 지금.
야.
지상파에서 지금.
야, 갑자기 논리 상실했어.
예.
아.
제가 할 말이 있었네요.
이겼다! 결국에 승자.
예, 하여튼. 네.
무튼 배추 모종이 얼마 없어서.
배추 정말 지극히 현실적인 이유네요.
무는 씨앗이 싸.
배추 보증이 얼마 없어서. 예.
무를 원래 많이 먹고 싶어서 그런 거 솔직히 해줘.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무 씨앗이 싸.
자신이.
아, 씨앗이 싸고 심기가 편하다.
배추 모종이 비싸.
그래, 무가.
아, 그렇지.
무씨앗이.
그만큼 많이 먹어야 된다.
아, 그렇다.
그렇지.
근데 오늘 저에게 뭐 배추밭이 나와 있는데 뭐 혹시 나온 이유가 있나요, 따로?
네. 요 이맘때쯤 작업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배추가. 뭡니까?
우리가 심은 지가 한 달 지났거든요.
한 달. 예.
예. 근데 씨앗을 뿌릴 때 씨앗을 한 개만 뿌리는 게 아니라 두세 개씩 여러 개 뿌려요.
아, 그렇죠. 이게 하나하나 심기가 힘드니까.
하기가 쉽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같이 뭉쳐 있으면 서로 막 이렇게 꼬입니다.
그렇죠. 싸워, 싸워, 싸워.
아, 알죠, 알죠.
뭔지 알죠? 야, 이거 좋긴 한데.
예. 예, 예.
이래, 이래, 이래.
사람이 이렇게 이러면 좋긴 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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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좋아?
이런 식물들은 안 좋습니다.
덥다 숨을 못 쉰다.
우리도 싫지 않나?
아, 저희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우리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이 셋 중에 두 놈은 솎아내야 됩니다.
아, 조상을 <laughs> 살아남는 사람이요.
그렇죠. 한 명
아,
아, 그렇구나.
빼고 다 빼야 됩니다.
예.
요거를 솎아내서 먹으면 정말 좋습니다.
요맘때쯤 농부만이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농사를 지은 사람만 먹을 수 있는 무속콩나물.
비빔밥.
예.
그렇죠.
아, 비빔밥.
그렇죠.
저 요게 무긴 한데 요 어릴 때 솎으면 열무랑 똑같거든요.
그치? 응.
그래서 그냥 열무처럼 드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건 뭐, 이거?
그리고 앞에 요거는 뭡니까?
야, 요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 옛날에는 우리 어머니들 막 매가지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네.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예. 예. 아.
근데 요새는 좋은 게 나와.
어떻게.
이 모다, 모다 가동.
아, 뭐다.
뭐다?
그렇지. 요거가 요즘에 충전식 아, 그렇죠.
그래도 방송인데 모터라고 좀. 예. <laughs> 못하면, 예.
<laughs> 알겠습니다. 모터 요 하면 물이 이래 나옵니다.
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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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오죠? 나오죠?
예.
손 놀래.
이렇게 해서, 야, 이거 이렇게 굵게 나오면 안 되는데.
오, 오.
<laughs>
<laughs>
어떻게 해요, 이거.
아, 뭐야.
이렇게 나오면, 예.
앞에 대가리를 좀 바꿔야지. 예, 이렇게
대가리.
<laughs> 네.
해서,
앞에 뚜껑을 바꿔야, 앞부분을 바꿔야겠다.
앞에, 머리에 앞부분을 바꿔야 되겠다.
앞에 뚜껑을 좀 바꿔서 하면 되는데, 요걸로 가지고 우리 오늘 솎고 나서 거기에 추가적으로 비료를 줘야 돼요.
예. 섞어놔서,
예, 이거 봐봐요.
뭘 뿌리나? 응.
와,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가리고, 예. <laughs> 예.
요거 우리 이번에 추석 때 촌에 가니까 우리 외삼촌이
당금주 같다.
응. <laughs> 당근질하냐.
강건주가 아니고 외삼촌이 직접 만든 할미꽃 뿌리,
액젓. 예. 할미꽃 뿌리. 아,
이걸 뿌리면 식물들이 죽을 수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독한 건가요?
그렇죠.
그럼 진짜 완전 천연 농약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옆에 거 봐봐요. 요건 뭐냐면 요거는 고삼 추출물입니다.
아,
고삼이라고 저도 몰랐어요.
고삼?
외삼촌이 얘기해가지고 알았는데, 고삼이 우리 잡수제 가다 보면 냄새가 정말 강한 게 있거든요.
예. 이게 정말 써요.
그렇죠.
먹어도 써요. 이게 엄청 쓴 거.
예, 냄새가 엄청 써요.
예. 아,
그래서 벌레들이 이 냄새 맡고 안 오는 거죠.
완전 천연 농약이네요.
예. 그리고 그거 하나 들어봐요.
네.
아, 이거 무거운 거 내들고.
그거 빨리 들어봐요.
아, 오,
와우. 와우, 어마어마하죠, 이거?
간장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 외삼촌이 큰 다라이에.
네. 아, 돼야.
대야.
알아야 돼야.
대야. <laughs>
예.
거기에 미생물 넣고 그리고 사과 껍질도 넣고 여러 가지 식물도 넣고 해서,
미생물 넣고, 사과껍질 넣고,
드시는 거야?
아니요, 식물도 해서 발효시킨 겁니다.
아, 요, 액비.
요게 바로 액비, 액체.
액비. 이거 어디 좋은 건데?
요걸 주면 식물들의 조직력이 좋아져가지고 식물들이 탄탄해지는 거죠.
와.
조직력이 되게 좋아요.
직접 만드는 게 참 쉽지 않은데, 맞죠?
그렇죠. 저도 직접 만든 거 뭐 이게 놀라서 아, 외삼촌 저거 좀 주세요. 그러니까 외삼촌이 서슴없이 아, 우리 종호 하는 건 다 준다.
아, 와.
본인 이름도 잘 모르는
아, 종이요.
종이다, 종이.
외삼촌 절 종호라 부릅니다. 자,
네.
네?
일하러 가야지.
일하러 가야지.
와, 그 전에, 근데 오늘 할 게 은근히 많아 보여요.
이거 많아.
아, 그래?
그래서 오늘 그 특별한 저희 일꾼 게스트.
아.
한번 오늘 일손을, 예, 외부 용역 한번 해보실게요.
아, 용역. 야, 드디어 우리 방송 편해지는 거요?
예. 예, 이제,
<laughs>
와, 좋다.
예. 저번에 그 우리 이유진 용역 아나운서님 오셔갖고 한번, 아, 너무, 너무 딴 데 갔다고 갑자기 그러시면 돼요.
별로 도움 안 됐잖아. 벌레 막 싫어하고, 벌레 막 이러고 막.
예. 그래서 오늘 저희 모실 분은 왠지 오늘 일을 정말 잘하실 것 같아요.
아, 힘도 좋은가?
아, 그거는 뭐 직접 한번 테스트 해보십시오.
아, 오케이.
예.
테스트 한번 해봐야지.
우리 김혜숙 아나운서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
아. 저기 그 복장 테스트 한번 해야
아,
아,
되는데
그렇죠.
제 나름 신경 썼는데요.
오늘 서희장님 평가 좀 해주십시오.
예.
오늘 일하시게 모자
자, 오, 모자.
야, 보자.
네.
합격!
할게요.
오, 이거.
오, 레오파드 아닙니까 이거?
레오파드.
예.
야생에 나오는 제가 마음가짐으로
아, 예.
오.
열심히 하겠다는
아.
지금 길고양이 스타일 아니야?
길고양이
<laughs>
네,
길고랑이죠.
표범.
표범처럼 제가 날쌔게
아,
킬리만자로입니다.
일하겠다. 네.
길만자로.
킬리만자로.
제 집에 있는 운동화 중에 가장 튼튼한
예.
가장
워커 정말 제가
우와.
오.
이거,
신혼여행 때 신고 처음 신는 겁니다.
야, 레자 아니에요,
<laughs>
우와.
레자.
레전.
만져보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유, 너무 훑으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되게 정신없네요.
그러니까 너무 못했다, 야.
예.
너무 뜯어보시는 거
아.
아,
예.
아니에요?
그렇죠. 농사 일할 때는 이 복장이 중요하잖아요.
예. 복장
아, 그렇죠.
그렇죠.
중요하죠.
아, 그래서 모기 기피제도 좀
예.
네, 이게 좀
뿌리긴
아.
중요하죠.
그러니까, 아, 그럼 오늘 반팔인 게 조금
했는데
조금 아쉬워요, 이게.
괜찮으신지.
제가 그 팔토시 하고 싶긴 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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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을 위해서 <laughs> 모기에 그냥 뜯기죠 뭐.
아,
네,
아, 이게 뭐.
제가 드리겠습니다.
무슨 말 너무 더럽잖아요.
아?
<laughs> 뭘 읽어줘요, 지금.
마음만 받겠습니다.
근데
그냥 뛰겠습니다.
제가 네.
이게 사실 없으면 오늘 배추하고 그거 할 때 쓸리는데 조금 쓸려요.
그러니까요.
아, 제가 오늘
예.
예.
해야 될 일이
좀 많아요.
오늘 해야 될 일이?
많아요?
무속금 작업입니다.
이게 좀 이제
예.
무속금.
예.
예.
무가 이제 생으로 탁 뽑았을 때 그 좀 가시가 좀 있어요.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요.
예, 가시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죠. 끓기면서 하죠, 뭐. 예.
일단 제가 뭐
예, 뭐.
예.
몸으로 체험해보죠. 뭐 긁히면 아, 무가 가시가
그러죠, 그러죠.
아,
많구나.
아,
이제 예,
많구나.
그러죠.
각인이 될 것 같아요.
그 우리를 지금 이렇게 방송에서 보셨을 텐데 실제로 보니까 어떻습니까?
네. 방송보다 더 정신이 없네요. <laughs> 더 정신이 없고 일단 땀 냄새 그리고 땅 냄새를 맡으러 왔거든요.
아, 예. 예.
아, 그래.
아.
세 분의 일단
그럼 좀 더 가까이.
그렇죠.
어머니
가만히 있어, 저. 뭘 맡아야 돼.
땀 냄새 나나.
냄새를 왜 맡아요?
땅 냄새, 땅 냄새 정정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요, 좀.
땅 냄새,
아.
땅 냄새로
땅 냄새.
아,
흙 냄새.
정정하겠습니다.
아, 예, 땅.
제가 집에서 이렇게 농사를 좀 지어봤는데요.
아.
아, 경험 있으십니까?
예, 저희 그 1층에 살아요.
예. 아.
올.
그래서 나름 뭐 야외 텃밭이 있는데 농사 잘 안 되더라고요.
이야, 이 경험자. 예.
아,
토마토가 몇 알 안 열리고, 네,
이야.
아하.
고추도 뭐, 예, 그렇고.
뭐, 조금 조금 하고. 부엌 앞에서 일을 하시는 게 굉장히 그 도시농업에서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아, 오늘 듬직합니다.
예.
그럼
예.
예.
일단 도시 농부로서 도시
예.
키친 가든을 하시는 거지.
농부에 이미 하고 계시니까 농사 오늘 일 잘하겠는데.
그러니까.
잘하겠지.
오늘.
일단은 무거운 것부터 한번 들어보자, 그러면.
아니.
아.
<laughs> 들어 왜 들어요?
힘 테스트인가요? 네, 제가 쌍둥이를 두 팔로
예.
오!
나눠봤는데
오!
아!
한 20kg까지는 가능합니다.
쌍둥이.
우와.
쌀 한 포대 20kg.
20kg죠.
오!
오, 20kg. 야, 대단하신 분이신데?
주부구단, 주부구단.
주부구단.
아, 오늘 한번 믿고
한번 믿고, 뭐, 한번.
그렇죠.
맡겨보도록 하죠. 예.
믿는 표정 맞나요?
아.
<laughs>
<laughs>
믿는 표정 맞나요?
아니다. 저는 지금 일꾼 한 명 와서 난 뒤에서 보고 있어야
네. 네.
아, 보고 있어요.
되겠다.
아, 읽혔어요, 약간.
아, 예.
맞다는 생각하는 게 읽혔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서회장이 제일 약한 사람이 여성 일꾼에 되게 약해요.
아, 그렇지 않아도 제가 이유진 아나운서 방송을
<laughs>
예,
봤지요.
굉장히 약해요.
아.
방울토마토 먹여주시고 입이 오늘은 좀 덜 걸리셨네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좋습니다.
걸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예.
<laughs> 걸리면 안 되죠, 당연히.
제가 일은 더 잘할 수 있어요.
예. 그러죠, 그러죠.
야무지게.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일단은 뭐 바로 한번 현장으로 바로 투입하죠.
한번 바로 투입 한번. 바로 옆에, 바로 옆입니다.
현장 바로 옆입니다.
자,
여기, 여기.
네, 가시죠.
예.
그럼 바로 가죠.
갈까요?
이야, 이봐라. 나비들이 너무 많아 다닙니다.
다음 주 본격 솎아내기 작업에 투입된 김혜숙 아나운서. 더불어 일한 뒤의 꿀맛까지 농부만이 누릴 수 있는 미각의 즐거움도 야무지게 맛보고 왔다고 하는데요. 김혜숙 아나운서와 새농부가 함께 써내려가는 신농사직설, 다음 주도 기대해 주세요.